안녕하세요. 피크닉 파파입니다. 오늘은 나레이션과 함께 레이 안에서 영화를 극장처럼 볼 수 있는 저만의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우선 트렁크에 빔 스크린을 설치하기 위해 저는 흡착판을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후방 텐트를 연결해 주어 뒷공간을 어둡게 막아 주었습니다. 늘 품절이라 살 수 없었던 레이 디포 모기장을 설치하면 실내에서 쾌적하게 영화를 볼 수 있습니다. 저녁에 잘 때에도 암막 커튼 기능이 있어 빛도 잘 차단해 줍니다. 일 열과 이 열 사이에 캠핑박스를 놓고 자충 매트 하나만 깔면 평탄화 끝! 운전석 쪽은 폴딩되지 않기에 등받이 좌석으로만 사용합니다. 앞 창문은 암막 커튼으로 최대한 빛을 막아줍니다. 빔 프로젝트의 문어발 삼각대를 이용하면 좀 더 편리하게 수평을 맞출 수 있습니다. 뷰소닉 엠 투 이 프로젝터는 내장 배터리가 없지만 보조 배터리와 함께 사용하면 오랜 시간 영화를 볼 수 있으며 컬러와 화질 그리고 사운드가 정말 좋습니다. 현재 영상에 가로줄이 보이는데 셔터 스피드 설정이 맞지 않아 발생하는 현상입니다. 실제 영상은 훨씬 더 좋아요. 다리를 쭉 펴고 등을 기댈 수 있어 영상을 편하게 볼 수 있겠죠? 멀리서 보니까 거의 이동식 극장 같아요. 조수석 쪽은 완전히 누울 수 있어 굉장히 편했습니다. 영화관을 따로 갈 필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우리 종종 이렇게 나와서 볼까?
응. 극장이 따로 없네.
그러게. 이렇게 육십 인치가 딱 맞네. 굉장히 크게 보이네. 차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대박이다.
자동차 극장에서 빠질 수 없는 빔 스크린. 얼마 전에 마루느루 빔 스크린 체험단에 선정이 되었습니다. 저는 고가의 빔 프로젝터를 사야지만 선명하고 밝은 화면을 만들어진다는 생각에 비싼 돈을 주고 구매했지만 반대로 빔 스크린은 제일 저렴한 제품을 구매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마루느루 빔 스크린을 체험한 후에는 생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. 지금부터 마루느루 빔 스크린이 어떤 점이 다른지 설명해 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상단에 고리가 달려 있어 어디에 걸치거나 매달 수 있어 좋았습니다.
두 번째로는 빔스크린 원단이 유리섬유로 되어 있어 구김이 잘 생기지 않고 생기더라도 잘 펴졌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유리섬유 재질 때문인지 색감과 밝기가 확 좋아졌습니다. 지금부터 일반 스크린과 마루느루 스크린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위쪽이 마루느루 스크린이고요. 아래쪽이 일반 스크린입니다. 확실히 위쪽이 굉장히 밝죠. 실제로 눈으로 보면 훨씬 더 차이가 많이 느껴집니다. 그러나 단점도 존재했습니다. 시야각을 프로젝트 정면이 아닌 옆쪽에서 보면 일반 스크린과 비슷한 밝기를 보여주거나 좀 더 어두워 보였습니다. 하지만 마루느루 제품을 구매해야 할 이유는 스크린 하나로 빔 프로젝트의 성능을 많이 끌어올려주는 확실한 제품입니다. 차박용으로는 육십 인치가 적당하고요. 집에서 많이 사용 시에는 팔십 인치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피크닉파파의 레이에서 영화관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